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 어, 해당 영상은 이제 셀트리온 시리즈 요거 관련해서 오늘 제약이 대장주 역할을 하다가 지금 시간에 좀 많이 내렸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재료, 세력주 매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재료 홀짝 매매에 대해서 어, 이제 좀 확률적인 그런 거에 대해 조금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셀트리온 이 제약 같은 경우 어, 제 생각에는 사실 지금 조금 이거 시간외가 오버해서 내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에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에서 사신 분들은 내일 시가 혹은 아침에 조금 바로 수익 보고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인 이유, 그냥 아무 뭐 근거 없이 이 종목이 아, 시간에 칠 퍼센트 이거 오버 하락이다, 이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좀 이유가 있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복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셀트리온 시리즈 오늘 이제 치료제, 항체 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 발표가 재료였죠. 임상 이상, 이게 결국 오늘 재료였어요. 그리고 이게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 뭐 이때 온라인 생중계 이런 거에서 좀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이 결과에 대해서 여섯 시 전에 다섯 시 오십 분대에 지금 인터넷에 좀 뉴스가 돌면서 시간에 막판에 하락을 한 모습이죠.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재료, 홀짝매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셀트리온에 베팅을 좀 세게 하셔가지고 뭐 미수 쓰신 분들도 있을 거고, 베팅을 좀 세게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신 기준, 뭐 어차피 이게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죠. 누군가에게는 오백만 원, 천만 원이 진짜 자신의 뭐 어느 정도 큰 베팅한 금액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한 오천만 원, 일억 혹은 뭐 한 삼억, 사억, 이거는 어차피 사람마다 그 금액에 대해서 베팅력이 조금 다른 건데, 어찌됐든 자신의 기준상 오버베팅을 하신 분들, 재료 홀짝매매, 재료 홀짝매매 관련해서는 어, 솔직히 계좌를 장기적으로 지키기에는 홀짝매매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그래가지고 왜 안 해야 되냐? 자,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 뭐 임상 결과 저거 이제 발표가 생각보다 막 엄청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걸로 보이죠. 회복 기간 관련해서 일단은 임상 이상에서 중증 환자 발생률 오십사 퍼센트 감소시키는 거, 그리고서 회복 기간도 삼 일 이상 단축, 그리고 오십 세 이상 고령층에서 치료 효과가 더욱 높은 것, 이런 거는 좀 좋지 않나 오히려. 왜? 지금 코로나가 사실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시는 분들 보면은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좀 취약하겠죠.
그래가지고 이 고령층에서 상당히 많은데 고령층에서 치료 효과가 더욱 높은 것, 이거는 좀 더 좋은 내용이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안전성 평가상 특이사항이 나타나지 않아서 안전성을 입증했다. 안전하다는 거죠. 뭐 문제 없다. 그리고서 중증 환자 오십 세 이상에서는 발생률을 육십팔 퍼센트 감소시키고 회복기간 오에서 육 일 이상 단축, 이런 거는 좋은 내용이죠. 근데 이제 보시면서 어 이게 왜 내렸는지 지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왜 홀짝 베팅을 하면 안 되는지. 자, 셀트리온 관련해서 뭐 이제 사람마다 셀트리온 회사를 뭐 <clears throat> 사기 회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진짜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엄청 강성주주분들도 많죠. 그래서 저는 뭐 강성까지는 아닌데 회사에 대해서는 어 그래도 우리나라 바이오에서 알아주는 탑 회사이지 않나, 실적도 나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뭐 사기 회사다 뭐 저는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어 회사 괜찮은데 우리나라 바이오에서 그래도 순위권 안에 손가락 거의 탑이라고 생각은 해요, 저도. 근데 저는 뭐 강성주주 뭐 이 종목에 막 몇 억씩 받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강성주주는 아닌데 좋은 회사라고 생각은 합니다. 실적 같은 거 다 보고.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음 긴급사용 승인을 승인을 신청을 일단 우리나라 그 치료제에선 제일 최초로 했죠. 우리나라에서. <clears throat> 그리고서 어찌됐든 공신력이 있는 바이오 섹터에선 대기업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대기업에서 신청을 했을 때는 무언가 이유가 있으니까 최소한 효력이 증명을 할 수 있거나 보이니까 신청을 했겠죠. 그래서 긴급사용 승인 신청 대해서 지금 저런 결과를 봐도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승인 관련해서는 결국 허가 날, 날 거다. 허가 날 확률이 높겠죠. 정확히 말하면. 매우 높아 보여요, 오늘 결과. 제가 제 기준엔. 그래서 효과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 회사가 멍청한 회사도 아니고 효과가 있으니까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했을 거고. 자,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셀트리온 치료제 임상 결과 좋게 나올 것이다. 얘네가 긴급사용 승인 신청도 했고 그냥 뭐 이상한 잡주 그런 잡회사도 아니고 임상 결과 어느 정도 효과 있게 좋게 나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서 아, 아니 아니 오늘 베팅을 하고 내일 아침에 갭 뜨는 거 수익 내자.
단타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 생각이셨을 거예요. 오늘 이 종목에다가 베팅을 좀 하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 홀짝 매매인데 조금 좋게 나오지 않을까 에다가 베팅을 하신 거죠. 자, 기본적으로 지금 임상치료제 저 신청 결과, 임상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크게 나누면은 세 개 정도의 가지수가 있었습니다. 일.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온다. 이. 임상 결과가 얘도 좋게 나온다. 삼. 임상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 왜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온다를 두 개 써놨을까요? 자, 이 뒤에 이어지는 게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와서 내일 갭이 뜬다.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하락한다. 임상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은 주가가 상승할 리가 없겠죠. 이것도 하락한다. 이렇게만 보시면은 이해 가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좀 부연 설명을 붙이자고 하면은 임상 결과 지금 홀짝 매매에서 오늘 셀트리온 요렇게 좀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좋게 나와가지고 갭이 뜨고 시세를 준다. 이거는 가능성이 있던 그 확률 중에 하나이긴 해요. 근데 자, 이 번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임상 결과가 좋게 나오는데 왜 주가가 하락하냐. 이거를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임상 결과에 대해서 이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찌됐든 효과는 있게 나왔죠. 뭐 중증 환자 발생률 감소시키고 단축시키고 오십, 오십 세 이상 고령층의 효과 더 보이고 거기서는 육십팔 퍼센트 감소, 오에서 육 일 이상 단축, 이런 것만 봤을 때는 어 이거 성공한 거 아니야? 효과 좋게 나왔는데 왜 주가가 내렸지? 이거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자, 관련해서 셀트리온 시리즈 재료를 발표를 하면은 단기 재료 소멸로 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혹은 기대감에 못 미치는 결과, 시장 기대감에 못 미치는 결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게. 혹은 단기 재료 소멸. 그러면 셀트리온 쪽으로 다시 넘어갈게요. 종목들 주가를 보면은 자, 헬스케어 같은 경우 최근에 이만큼 시세를 땡겨줬죠. 여기 올라온 이유가 뭐였을까요?
치료제 오늘 임상 결과 십삼 일날 발표가 있으니까 그걸 이슈로 올라온 겁니다. 얘네들이. 이 기간에 셀트리온 뭐 호재가 존재하거나 그러지 않았죠. 그냥 십삼 일날 발표가 있으니까 그 기대감을 앞두고서 시세를 준 거예요. 셀트리온 제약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얘도 그래도 저점 대비해서 오늘 많이 줬죠. 장중에 두 번이나 움직여줬습니다. 그냥 오늘 시세도 안 주고 죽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임상 결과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미 움직여준 섹터라는 겁니다. 핵심이. 그러다 보니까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와서 뭐 시세 좋게 갈 때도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합니다. 근데 자, 지금 하락한다가 두 개죠. 경우의 수가. 갭이 뜬다가 한 개예요. 임상 결과가 좋게 나와도 하락할 수 있는 케이스가 더 많습니다. 왜? 단기 재료 소멸이라는 케이스가 있고 기대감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을 때도 이래요. 그리고 이 홀짝 매매의 핵심은 결국 내가 결과가 어떤 건지 내부 정보가 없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막말로 이게 여기서 뭐 막 구십오 퍼센트 막 감소시키고 순식간에 뭐 하루 만에 완치된다 맞고서 이런 식의 결과가 나왔으면은 갭 뜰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지금은 단기 재료 소멸 아니면은 기대감에 생각보다 못 미치는 결과, 이걸로 지금 시간에서 밀어버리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만약에 임상 결과가 안 좋게 나왔으면 당연히 하락하겠죠. 이거는 생각할 볼 필요도 없이. 그래서 다른 종목들도 그래요. 재료 관련해서 까불까 말까 고민하는 거는 대부분이 하락한다의 경우의 수가 더 많습니다. 임상 결과가 만약에 셀트리온이 이게 막 진짜 이거 뭐 미친 효과를 보여줬다고 쳐봐요. 그거 내용이 이미 다 퍼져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정도로 확률이 높은 식으로 다 알고 있을 정도면은, 일반 개인이 내부 정보를 어디서 들어가지고 알 정도면은 다른 사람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나보다 먼저 사가지고 주가 좋은 곳에서 잡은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지금 이해가 가시나요? 재료 홀짝 매매, 까보는 매매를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경우의 수상 하락하는 케이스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좋게 나올 거였으면은 이미 우리보다 훨씬 더 미리 내부 정보 받은 분들 위해서 주가 팍팍 튀고 있을 거고, 내부 정보가 뭐 법적으로 갖다가 뭐 밝히면 안 된다 이러는데 다 세고 세요. 회사는. 왜? 거기서 일하는 직원, 친구, 지인 있겠죠? 야, 이번 거 우리 통계 어느 정도 나왔어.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나오는 것도 흔하고, 진짜로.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보세요. 내 친구가, 내 지인이 어디 회사에 어느 정도 좀 뭐 실무진, 거기서 좀 괜찮은 자리에 있으면은 그 회사 내용 그냥 뭐 술 한잔 하면서 다 들려옵니다. 아, 우리 회사 이번에 실적 뭐 어떻고 좀 계약 좀 어디랑 좀 잘 됐고, 뻔해요. 내부 정보는 그렇게 튀어나와요. 법적으로 갖다가 뭐 그걸 다 막을 수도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진짜로 좋게 나올 거였으면 얘 이미 차트에서 주, 주가에서 반영이 되고 있었을 거예요. 확률적으로. 그리고 내가 아는 정보는 이미 나보다 훨씬 더 미리 아는 사람들이 쌓이고 쌓였을 거라는 점. 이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임상 결과 좋게 나와서 당연히 갭 뜰 수 있죠. 임상 결과 안 좋게 나오면 당연히 하락할 수 있죠. 하지만 그 가운데 끼는 케이스, 이게 진짜 많아요. 주식에서. 재료를 까봤는데 그 결과는 뭐 좋게 나온 거는 같아, 내 생각엔. 근데 단기 재료 소멸로 하락할 때도 있고 생각보다 시장에서 기대감에 못 미치는 결과, 주식시장에서 내 생각 하는 거랑은 또 반대로 움직이는 케이스가 많죠. 나는 이걸 좋게 봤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 뭐야 이거 효과 좀 애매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료 홀짝 매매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안 하시는 게 사실 제일 정답이에요. 제일 정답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홀짝 매매, 뭐 다른 임상이든 아니면은 뭐 다른 거 뭐 나중에 뭐 법 판결, 법정 판결 이런 이슈도 있죠. 법정 판결 같은 경우에는 그 법원에 들어가서 실시간으로 갖다 노트북 들고 들으시면서 엔터 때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가 알 땐 이미 늦었어요. 그래서 항상 홀짝 매매에 대해서는 오늘 이거 특히 좀 세게 맞으신 분들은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홀짝 매매가 이런 걸로 갖다 뭐 결국 한두 번 얻어 걸리긴 해요. 또 매매하다 보면은. 근데 그게 결국에는 홀짝 매매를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그 좀 확률에 베팅하는 거죠. 근데 그 확률이 사실 그렇게 내 생각엔 높아 보이는데 경우의 수로 봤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하락이에요.
그나마 하나가 갭이 뜬다는데 내부 정보 결과가 좋게 나올 거였으면 이미 내부 정보 흘러서 다른 사람들이 더 크게 샀을 거예요. 실질적으로 하락하는 케이스가 정말 많고, 그리고 홀짝매매는 할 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홀짝매매하는 심리, 베팅을 크게 해요. 베팅을 기본적으로 크게 합니다. 저도 이 종목 뭐 지금 뭐 오늘 좀 일억 넘게 샀다가 억 단위 샀다가 이제 막 시간에서 좀 정리하고 해가지고 지금 한 사천? 삼, 사천? 이거 뭐 어차피 내일 아침에 한 뭐 한 삼, 사백 까이고 시작하겠죠. 근데 이게 사람마다 비중이 다른데 저는 괜찮아요. 왜? 다른 거 수익 냈고 비중 뭐 충분히 문제 없어요. 저도 그거 감안해서 그 정도 남겨놓은 거였기 때문에 처음 샀던 금액 그대로 들고 왔으면 저도 좀 짜증 많이 났겠죠. 근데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 비중 괜찮았으니까 뭐, 뭐 살짝 도박에 한번 해보기도 했는데, 그만큼 홀짝 매매를 할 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베팅을 하는 거다 보니까 홀짝 매매를 한다 자체는 나는 이게 결과가 좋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베팅을 하거든요. 결과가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비중이 크게 돼요. 그러겠죠. 상식적으로. 홀짝 매매를 한다는 거는 진짜 뭐 이제 기계적으로 갖다 비중 나눠가지고 이거 그냥 좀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초보분들은 특히 홀짝 매매, 재료 까본다. 이거는 내가 재료가 좋게 나올 것 같으니까 베팅을 하는 거고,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때려요. 그래서 맞을 때 크게 맞습니다. 이런 종목 미수 써가지고 그냥 한번 맞으면 그냥 바로 시장 퇴출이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재료 홀짝 매매. 대부분의 홀짝은 하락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차트 선반영도 있고 그런 거를 이해를 하고 비중 좀 나눠가지고 아, 이 정도는 내가 좀 해볼 만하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비중 조절이 되시는 분들은 뭐 그나마 상관이 없는데, 기본적으로 홀짝 매매는 주식, 생명 줄이는데 큰 몫을 해요. 홀짝매매. 그래가지고 홀짝매매 좀 조심해야 된다는 점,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자, 셀트리온 시리즈들 얘네들 뭐 한 삼 퍼센트 밀렸죠. 근데 제약이 오늘 대장이었는데 얘가 제일 많이 밀렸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거, 아, 이거 시간외를 제가 퇴근하느라 좀 잘 못 봐가지고 이거 마감하고 봤는데, 만약 칠 퍼센트였으면 저 이거 봤으면은 그냥 좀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간에서. 이게 좀 제 생각에는 좀 오버 하락이지 않나 싶은 게 지금 이십일만 이천구백 원이죠. 여기까지 내려왔네요.
요 부분까지 내려왔는데, 자, 일단 차트로 봤을 때 한 요쯤이네요. 거의 최근에 저점 요 부근까지 내려왔죠. 시간외상. 이게 뭐 내일 아마 저는 좀 시가 이거보단 좀 적게 시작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오버 하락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거래량 많이 안 터졌습니다. 이 종목이 애초부터 호가가 막 엄청 튼튼하다고 해야 되나? 장중에는 그래도 좀 튼튼해요. 이십삼만 원짜리가 뭐 한 사백 주 뭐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뭐 한 일억씩 걸려 있기는 하네요. 근데 시간에서 호가는 더 빈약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만 주로 시간에 팔 퍼센트 가까이 밀었습니다. 구 퍼센트 가까이. 그 전에 일, 이 퍼센트 상승이었으니까 구 퍼센트 밀었다고 칠게요. 거래량 이만 주로 구 퍼센트를 밀어버렸어요. 그리고 시장가로 매도를 때렸기 때문에 이렇게 큰 하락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거 시장가로 매도하신 분들 좀 배가 아플 것 같은데, 요런 점, 시장가로 매도를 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금액으로 시간에서는 호가가 좀 비어있다 보니까 오버해서 내리지 않았나. 플러스 제약이 오늘 대장이었죠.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내렸어요. 근데 얘가 대장이었는데 두 배, 세 배 가까이 더 하락을 한 점, 요런 걸로는 저는 좀 오버 하락이지 않나. 그러면서 얘가 이제 여기서 좀 생각을 하는 게, 긴급사용 승인 뭐 결과가 어찌됐든 이 치료 효과는 어찌됐든 좀 제대로 나오기는 했죠. 뭐 이거에 대해서 치료 효과가 좀 더 좋았으면 좋겠지만 뭐 어찌됐든 그냥 아무 효과가 없는 건 아니에요. 효과에 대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로 갖다가 또 긴급사용 승인 신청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긴급사용 승인 신청 이번 달 말 늦어도 다음 달 초 안에는 긴급사용 승인 신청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 일 호 치료제 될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이죠. 이 정도 효과면은. 그래가지고 긴급사용 승인 신청 재료도 있겠다. 오늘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시장가로 사람들이 놀라서 팔아서 거래량도 그렇게 많이 터진 거 아닌데 호가가 비어있다 보니까 좀 과하게 내려오지 않았나. 그거에 대한 이제 반증으로 대장이었는데 제약이 헬스케어랑 셀트리온은 그냥 이 퍼센트 삼 퍼센트 하락. 근데 제약은 칠 퍼센트 거의 이 퍼센트에서 거의 구 퍼센트 더 밀어버렸죠. 이런 거 관련해서 조금 음, 대장이 이렇게 크게 밀리고 밀린 이유는 호가가 좀 얇아서 시장가로 매도 때려서 그래서 이게 아마 시간에 뭐 한 한두 턴 더 있었으면은 조금 반등 나오면서 끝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차트상 요런 저점까지 내려간 점. 그래가지고 내일 저는 얘가 만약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밀려서 하면은 좀 시가 조금 물 타가지고 기술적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여하튼 요거는 뒤에는 뭐 이제 좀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거에 대해서 제로 홀짝 매매, 저도 셀트리온에서 저 정도면 효과는 뭐 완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시간에 밀린 점, 그거에 대해서 홀짝 매매는 대부분 하락하는 경우의 수가 더 많, 많다. 그래서 홀짝 매매는 조심해야 된다는 점, 그런 거 좀 묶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하튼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리신 분들 탈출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